좋아요. Google 스프레드시트에서 행을 어떻게 추가하거나 업데이트할까요? 여기 n eight n 노드가 있는데요. 이게 새 행이 없으면 추가하고 비슷한 행이 있으면 업데이트 한다고 합니다. 알겠죠? 예를 들어 아이디를 기준으로 우리를 내어 봅시다. 이걸 선택하면 리소스와 작업을 연결할 자격 증명을 볼 수 있어요. 여기서 기본적으로 문서를 선택하면 돼요. 알겠죠? 자, 여기 이미 약간의 값들이 있네요. 여기에 우리가 보내고 싶은 여러 값들이 있어요. 예를 들어 이메일 열에 X라는 값을 보내고 싶다고 해요. 이런 식으로 열 안에 값들을 보내거나 업데이트하게 됩니다. 지금은 이전 변수가 없지만 고정 변수 대신 변수를 끌어다 놓는 게 좋죠. 그리고 대조 옵션으로 셀 형식이 있어요. 알겠죠? 기본적으로 n eight n 형식이나 Google 시트 형식을 선택할 수 있어요. 보통은 Google 시트를 선택하죠. 테이블에서 정보가 시작되는 위치를 지정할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헤더가 있다면 그게 변수 이름을 지정하는 첫 번째 행이에요. A, B, C 같은 걸로요. 메시지, 링크 등을 넣어 각 열이 뭔지 알 수 있게 하는 거죠. 그 다음에 실제 데이터가 시작되는 첫 번째 행을 설정할 수 있어요. 그리고 호출 최소화 옵션이 있어요. 이건 데이터 해석 방식을 결정하고 호출을 최소화하는 거예요. 추가 시 업데이트 대신 사용되며 효율적이지만 가끔 정보가 어긋날 수 있어요. 이걸 활성화하면 리소스 사용을 줄일 수 있어요. 열이나 행 사이에 빈 공간 없는 테이블에 쓰이죠. 자, 이렇게 작동합니다.